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명장 이순신 전사 불가능 장영수 작가입니다. 지금 시간에는 손자병법과 더불어 중국의 오자병법을 쓰신 오기 선생, 어, 중국의 무경칠서라는 뭐 일곱 가지의 병법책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사마천 선생이랄지 한비자 선생이랄지 많은 이제 위대하신 분들이 중국의 역사 속에서 손자병법과 오자병법을 모든 집집마다 가지고서 읽고 있다라는 기록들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랬을 때 오자병법을 쓰신 오기 장군이 위나라의 대장군으로 이제 국토 방위를 책임지면서 그 오기 장군이 칠십육 전 육십사 승 십이 무, 무승부죠. 어, 패배는 아닙니다. 그 육십사 승 십이 무를 한 오기 장군이 그 전사가 불가능했듯이 이순신 장군님도 이십삼 전 이십삼 승의 명장이라 명장 오기 장군 전사 불가능, 명장 이순신 전사 불가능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기연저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오기연저, 네이버에서도 내용이 나오는데요. 오기 장군이 부하의 등에 난 종기의 고름을 빨아주었더니 빠, 빨아서 이제 치료를 해준 거죠. 치매는 아마 그 치료가 되는 요소가 있는 모양입니다. 했더니 그 병사의 어머니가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다른 동료 병사들이 의아해서 그 어머니를 찾아가서 묻습니다. 아니, 어머니, 음, 어머니 아들은 이게 졸병이고 저 대장군이신, 음, 오기 장군이 등에 난 고름을 치료 목적으로 이렇게 빨아서 치료를 해주셨는데 어째 이렇게 영광스러워야지 눈물을 흘리고 울부짖습니까? 그러니까 그 어머니 말씀이 그 애의 아버지도 오기 장군이 어, 종기를 고름을 빨아줘서 치료가 되는 바람에 감동해서 감격해서 오기 장군을 위해서 나는 죽어도 좋다고 어, 입버릇처럼 말하더니 전투에서 그만 전사했다. 근데 이제 우리 아들마저 음, 오기 장군이 이렇게 종기를, 종기를 고름을 이제 치료해줘서 우리 아들마저 또 전쟁터에서 오기 장군을 위해 목숨을 바칠 거 아니냐. 그래서 슬퍼서 운다고 말할 정도로 오기 장군은 그 모든 뭐 식사라든가 그 짐조차 자신이 직접 지고요, 뭐 의복도 똑같이 하고 모든 병사들과 다를 바 없이 대장군이지만 똑같이 했다고 오자병법이라는 책과 오기 선생을 갖다가 기록한 사마천 선생, 한비자 선생들의 기록이 나옵니다.
그랬을 때 오자병법이 아, 이순신 장군님에게는 음, 오기 장군은 말하자면 스승님과 다를 바 없습니다. 어, 이순신 장군님이 명량대첩을 앞두고 부하들에게 일부단경 족구천부라는 말씀을 하셨고 어, 역사의 기록이, 기록으로 남아 있습니다. 한 사람의 대장부가 중요한 지점을 방어하면 천 명의 적병도 두려움에 떨게 할 수 있다라는 의미고요. 일부단경 적구천부뿐만 아니라 음, 살려고 들면 죽을 것이요, 죽을 각오로 싸우다 보면 산다. 이 말씀도 오기 장군의 오자병법의 내용을 이순신 장군님께서 이제 오자, 오자병법뿐만 아니라 이순신 장군님은 손자병법, 위류자병법, 모든 병법책의 달인이지만 병사들은 병법을 모르니까 명량해전을 앞두고 이순신 장군님께서 격려 차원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다. 그게 기록으로 남아있다라고 장 작가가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면서 어, 오기 장군이 위나라 문후에게 아주 그냥 음, 대접을 받고 살다가 또 그 아들이 왕이 되니까 이제 막 간신들이 막 달려들어서 오기 장군을 물고 뜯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또 오기 장군이 초나라로 가게 됐고요. 초나라에서도 그 국정을 개혁하고 부자들에게 막 세금을 많이 매겨서 국방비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하니까 부자들의 원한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오기 장군을 보살펴주던 초나라 왕이, 도왕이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이제 막 때는 이때다. 그 초나라의 귀족, 명문 거족들, 귀족들이 막 활을 들고 막 오기 장군을 잡으러 다닙니다. 오기 장군이 마지막까지도 병법을 실천합니다. 저 지금 초나라를 망치고 있는 명문 귀족들이 활을 쏘도록 만들고 자신이 돌아가신 왕 옆에 누워버립니다. 그 활이 오기 장군에게도 날아와 꽂히지만 그 돌아가신 왕에게 활을 쏘았던 그 불순한 초나라의 명문 귀족들 아주 그냥 수백 명이 칠십여 명, 칠십여 가족 이상 떼죽음 당합니다. 그런 정도로 마지막까지도 병법을 실천하시는 오기 장군이 그날은 그 이순신 장군님의 멘토로서 이순신 장군님이 병법책의 달인이기 때문에 어, 일본을 격파하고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 나폴레옹의 말입니다. 전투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적의 측면과 후방을 공격하면 승리한다. 아니, 이순신 장군님이 명량대첩에서 열세 척으로 백삼십삼 척을 그걸 정면으로 공격해서 승산이 있다고 판단하십니까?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죽었다 깨나도 없습니다. 열세 척인, 열세 척에 실린 판옥선의 포탄으로는 절대로 일본의 그 백삼십삼 척이라는 대함대와 십만이라는 대군을 막아낼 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작가가 아주 여러 번 주장하듯이 공간을 내주고 대포를 이제 대포의 천재, 수학의 천재 이순신 장군님이 아, 지금 거리는 몇 번 장약을 놓고 몇 도 각도로 포격하면 적 포탄이 날아서 적선의 흘수선 아래 명중한다라고 판단되는 대로 명령하면 전 포수들이 똑같이 일제 포격을 해서 적선을 침몰시키고 후퇴하고 적선을 침몰시키고 후퇴하는 방법으로 목포, 어, 울돌목에서 목포 북쪽의 당사도까지 기동방어전으로 승리한 것이다 말씀드리고요. 이제 병법 책에 나오는 내용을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장 작가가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 병법 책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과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지도자분들이 장 작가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이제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고려하셔서 왜 장군이 중요하고 어떤 병법책이든지 장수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요. 심지어 나폴레옹조차도 전쟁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장군이라고 말합니다. 장군의 능력. 그러니까 병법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무기의 우열을 비교하는 것은 병사의 전투 기술을, 기술을 비교하는 것보다 못하고, 전투 기술을 비교하는 것은 병사의 수를 비교하는 것보다 못하며, 병사의 수를 비교하는 것은 진영과 싸울 태세의 우열을 비교하는 것보다 못하고, 진영과 태세를 비교하는 것은 장수의 지혜와 능력을 비교하는 것만 못하다. 지혜와 능력은 뛰어나지만 진영이 불리한 경우는 지혜와 능력이 나은 쪽이 이기고, 싸울 태세는 맞지만 형세가 불리한 경우는 태세가 나은 쪽이 이기며, 진영은 유리하나 병사의 수가 불리한 경우는 진영이 나은 쪽이 이기고, 진영과 병사의 수는 유리하지만 재주와 무기가 좋지 못한 경우는 진영과 병사의 수가 우수한 쪽이 이긴다. 우리가 중요한 승부에서 이기고 적들이 조그만 승부에서 이기면 적들에게 비록 몇몇이 장점이 있더라도 우리가 승리하는데 어려울 것이 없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모든 조건 속에서 대장의 지혜와 능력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한다라는 그 병법책의 내용이고요. 이 내용 그대로 모든 병법책, 중국의 무경칠서라고 부르죠. 육도삼약에도 전쟁에 있어서, 전투에 있어서 구할이 장수가 유능하냐 무능하냐, 어? 거기에 달려있다라고 욕두삼약에서도 말하고 많은 병법책에서 공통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선조 이연희가 아, 저 우리나라 장수가 소소행장만 또 못하다 하고 그 감옥으로 보낸 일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를 그 선 오자병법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이유적, 그러니까 적에게 이로움을 보여줘서 적을 유인해내고 기습을 해서 공격해서 경멸해라. 이이유적, 네이버에서도 나옵니다. 그러면 이이유적이라는 그 오자병법의 내용 그대로 음, 그 소소행장이 자신의 부하들이 아마 제안을 했을 겁니다. 소소행장의 군대가 만 오천 명이라 그러면은요, 그 말 먹이를 주는 병사들, 그러니까 말하자면 허접한 병사들도 좋은 제안을 소소행장에게 내면 그게 채택이 돼서 공을 세우게 되면, 그러니까 말하자면 소소행장이 간첩 요시라를 시켜서 아 저기 뭐야 가등청정이 건너오니까 음? 강력한 조선 수군이 막아서 이순신과 더불어 막아서 경멸해라. 그러면 전쟁은 없다라는 엉터리 정보, 거짓 정보를 주는 겁니다. 왜? 소소행장도 언제 어떻게 가등청정이 바다를 건너올지 모릅니다. 뭐 휴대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고 레이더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에. 그렇다면 그 잘못된 정보를 주어서 병법을 모르는 선조 이연희와 그 병법을 모르는 조선 조정의 무리들이 그냥 음? 선조 이연희가 강력히 주장하는 대로 썩은 해골 원균이를 삼도 수군 통제사를 삼고 어, 이순신을 감옥으로 보내는 바람에 칠천량의 어마어마한 패전이 일어났고 그 나라가 두 번 망할 위기에까지 몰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 작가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오자병법을 쓰신 그 오기 장군이 얼마나 부하 병사들을 사랑했으면, 아, 부하 병사의 오기 연적 네이버에서 한번 찾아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그 일개 병사의 등에 난 고름까지도, 종기의 고름까지도 입으로 빨아서 치료를 해줄 만큼 진정으로 부하들을 사, 아끼고 사랑해야 그 부하들이 대장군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싸우는 겁니다. 이순신 장군님도 얼마나 공평무사하게 어, 종들, 하인들, 막 음, 허드렛일하는 진짜 불사, 축구 불쌍한 사람들도 공을 세우면 다 기록을 해서 어, 조정에다가 포상하도록 조치하고, 그들이 전사하거나 하면 똑같이 음, 일반 병사들과 똑같이 포상이 돌아가도록 만들어, 만든 기록들이 난중일기를 포함한 많은 기록들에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손자병법의 내용 그대로 상하 동욕자 승, 그러니까 대장군의 마음과 이등병의 마음이 똑같아야 전쟁에서 전투에서 승리하는 겁니다. 그 병법의 달인, 그 병법의 천, 전쟁의 천재 이순신은 그 내용들을 모두 알기 때문에 손자병법, 오자병법, 무경칠서의 모든 병법들을 실전에서 응용을 했고요. 그래서 조선의 국력보다 백 배가 넘는 와키자카 야스하루가 천육백 명으로 육만 명의 조선 육군을 박살냈는데요. 그 강력한 일본군을 칠 년간 슬기롭게 방어가 가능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잘못된 이순신 오기 장군이 전사가 불가능했다면 이순신 장군님도 전사가 불가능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